스트리밍 라이브 5분 컷, 기나긴 라이브 방송의 핵심적인 요소만 넣어서 만들었습니다. 시간이 없으시거나 중간에 라이브 방송이 길어서 내용 파악이 어려우셨다면 이 5분 컷 방송으로 간단하게 이해하셨으면 합니다. 자, 그렇다면 라이브 5분 컷 방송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미세먼지 과연 왜 이렇게 나빠지고만 있다라고 말들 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그 미세먼지의 심각성, 과연 그 진실은 어디까지일까요? 미세먼지를 알기 전에 간단하게 미세먼지의 성분 상식을 알아보자면 바로 언론에서 숨기는 성분이 딱 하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알루미늄이라는 성분이죠. 미세먼지는 흔히들 인간의 신경세포를 사멸할 만큼 강력한 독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 위험성을 가장 크게 내포하고 있는 것이 바로 알루미늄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나노 알루미늄 입자는 너무나도 그 입자가 미세하기에 사람의 입이나 귀, 코를 통해서 뇌 속으로 직접 들어가기도 합니다. 그리고 알루미늄은 흔히 아시다시피 알츠하이머나 폐렴을 일으키는 이런 원흉이 되기도 합니다. 실제로 폐렴 사망 확률이 10년 전보다 3.3배나 늘어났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이러한 나노 알루미늄 입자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제품 가운데는 바로 리튬 배터리 제품을 꼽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미국 정부와 한국 정부는 미세먼지 차감을 위해 하늘의 인공강우 실험을 단도적으로 현재 계속 추진하고 있습니다. 일명 켐트레일이라는 것인데, 요오드와 은의 성분이 들어간 화학약품을 뿌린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요오드와 은 역시 그 독성이 동물과 식물의 유해성으로 많은 논란이 되고 있는 화학제품이고, 그뿐만 아니라 컴트레일은 요오드와 은 이외에도 산화 알루미늄 성분을 포함하고 있다고 비주류 학자들은 강한 경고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결국 켐트레일을 하늘에 뿌림으로 인해서 이것이 미세먼지 입자의 알루미늄 성분인지 켐트레일의 나노 알루미늄 입자 성분인지 구분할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어쨌든 중요한 건 요오드와 은을 가진 켐트레일을 실제로 뿌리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언론에서 중국발 미세먼지가 처음에 한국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니, 이제는 그 영향이 국내의 대부분의 미세먼지들이 다 일어나고 있는 것이고 국외의 영향은 거의 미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언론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상 나사의 인공위성을 통해서 이미 국외로부터의 영향이 75% 이상이나 이 영향을 받고 있다라고 검증이 되기도 했고, 더욱이 중국의 명절 2월이 되면 폭죽을 터뜨린 화약 중금속 성분이 한국 대기에 13배 가까이 측정되어 나오고 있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자신들이 직접 측정을 해놓고 그걸 언론에 공표했음에도 불구하고 나사와 환경부의 측정이 갑자기 이해할 수 없는 방향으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고등어 때문이다, 그리고 경유차 때문이다 계속 말을 바꾸더니 점점 미세먼지 환경오염의 원인을 국내로 돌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렇습니다. 바로 전기차 배터리 시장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중국은 세계 전기차 배터리 시장의 60% 정도를 선점할 만큼 어마어마하게 큰 배터리 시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 SDI, SK이노베이션, LG화학 같은 한국 대기업들은 이 틈을 타 중국과 미국의 배터리 공장을 짓고 새로운 전기차 배터리 시장에 입맛을 다시고 있죠. 자, 더욱이 중국의 자국 전기차 보조금 60% 삭감. 자, 이게 2021년도에 완전 폐지가 된다라고 하니 말 그대로 배터리 시장은 이제 새로운 노다지밭이 되는 것입니다. 친환경 정책 덕에 늘어나는 것은 전기차가 될 것이고, 대기업은 미세먼지의 명분을 통해 막대한 이윤을 챙겨가게 되는 그러한 구조인 것입니다. 과거 내연기관의 자동차가 포화 상태에 직면해 있으니 무엇인가 새로운 것으로 바꿔야겠죠. 기업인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혁신이란 단어는 바로 이럴 때 쓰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럴 때 만약 미세먼지에 나노 알루미늄 입자의 성분이 바늘 치고 있다. 물론 그것이 전기차 때문은 아니다 하더라도 이러한 문제의 심각성을 언론에서 빵 터뜨린다면 과연 배터리를 장착한 전기차가 친환경 자동차라는 명분을 얻고 성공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친환경차라고 인정받을 수 있을까요? 언론의 미세먼지는 철저히 사람들의 공포심을 조장해 그린 에너지와 자동차의 경각심을 여러분들에게 심어주고 기업들은 새로운 자동차와 에너지를 팔아제끼는 것이죠. 이것은 마치 컴퓨터 부품처럼 기업들이 컴퓨터 부품의 업그레이드 상수를 이용해 많은 이익을 챙겨가는 그러한 구조와 매우 흡사하죠.
사실 대기오염은 1988년을 기점으로 그 오염도가 상당히 높게 지속되다가 미세먼지의 기준치 강화로 인해 그 심각성이 점점 두각이 된 것뿐이고, 지금 대기오염의 심각 수치는 오히려 과거보다 점점 나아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 기준치만 높아져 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사실 자동차의 미세먼지 원인을 직접적으로 찾아보자면 내연기관에 있는 것이 아니고 타이어 마모와 브레이크 페달의 미세먼지가 상당수 나오게 됩니다. 오히려 내연기관보다 더 많은 먼지를 만들어내죠. 자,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타이어와 브레이크 패드의 미세먼지량, 전기차 역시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부는 좀 더 명확하게 자동차를 운행하지 맙시다, 특히 경유차를 운행하지 맙시다가 아닌 차의 브레이크 패드와 타이어 마모, 경유차로 인해 생기는 미세먼지가 주 원인이니까 차량 운행을 자제합시다 라고 말을 해야 하지만, 문제는 전기차도 내연기관만큼 타이어와 브레이크 패드에서 나오는 미세먼지의 차이가 거의 없기 때문에 그렇게 말을 하지 못하는 겁니다. 만약에 그렇게 말을 해버리면 전기자동차도 미세먼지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기 때문이죠. 이렇듯 전기차가 미세먼지의 감축 효과가 적다는 명확한 근거 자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부는 미세먼지의 원인을 자꾸 자국으로 몰아붙이면서 전기차 예산 퍼붓기를 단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주먹구구식 예산 퍼붓기는 우리나라의 정치적 영향의 힘뿐 아니라 한국을 쥐락펴락하는 강대국들과 금융 엘리트 큰손들의 후원의 입김이 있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기차는 절대 친환경 자동차가 아닙니다. 배터리에서 나오는 환경오염은 실로 심각하리만치 땅과 대기를 오염시킵니다. 배터리나 건전지 처리 과정에서 그 비용의 문제로 인해 불법적으로 처리되는 배터리의 그 수가 상당합니다. 특히 배터리에 들어가 있는 황산과 망간, 알루미늄은 토양에 정말로 치명적입니다. 전기차가 언론에서 말하는 친환경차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바로 폐배터리 처리 정제 시스템을 확실히 갖추어야만 그나마 친환경차로 불릴만 하게 될 것입니다. 특히 폐배터리 처리, 중국 같은 경우라면 어떡하겠습니까? 이미 말 다 한 겁니다.
자, 이들이 이렇게 미세먼지를 앞세워서 전기차를 친환경차로 둔갑하여 추진하고 있는 가장 큰 이유 중에 또 하나, 바로 모든 유통과 물류, 항만을 무인화하기 위한 계획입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기업은 전기차 팔아서 돈 남기고 인건비 줄여서 돈 남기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자, 토마스 프레이 다빈치 연구소 소장이 이렇게 말을 씨부리는군요. 일자리 20억 개가 사라질 것이다. 뭐 더 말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이렇듯 미세먼지의 명분은 단순히 환경오염의 주범이 그 핵심이 아니라 바로 기업의 이윤이 그 핵심 포인트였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미세먼지로 인해서 또 하나의 가장 큰 문제로 두각되고 있는 광양의 밍타이라는 기업이 설립한 중국 알루미늄 공장이 있습니다. 자, 이 공장이 현재 공해를 일으킨다, 미세먼지를 만든다 안 만든다 논란이 많지만, 참고로 중국에서 공해 오염으로 인해서 가장 먼저 제거했던 바로 공장이 알루미늄 공장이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셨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언론에서 그렇게 외치던 중국발 미세먼지의 공포의 실상은 편서풍의 영향으로 봄과 가을에만 중국 미세먼지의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자, 황사가 우리나라에 1년 365일 불지 않듯 중국의 미세먼지 공포는 주로 봄과 가을에 유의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언론에서 현재 외치고 있는 미세먼지의 공포를 불러일으키는 이 기준치, 이건 실상 그 기준치를 매우 빡세게 잡아놓고 위험하네, 위험하지 않네라고 떠벌리고 있는 것이 그 실상입니다. 마치 방사능 수치와 매우 비슷하죠. 그러나 다시 말씀드리지만 봄과 가을은 중국 미세먼지 발의 영향이 있사오니 조심하시고, 특히 봄에는 네이몽구 지역에서 불어오는 희토류 광산의 먼지가 섞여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방사능 황사 먼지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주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미세먼지보다 훨씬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나라 서해안 쪽, 이 서해안 방향으로 중국의 소각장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서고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 소각장, 중국 소각장에서 나오는 모든 대기 오염을 바로 대한민국이 직격탄으로 맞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쯤 되면 대한민국 이민각 인정? 인정! 5분컷 결론은 애꿎은 자동차 잡지 말고 국내에 있는 불법 소각장, 불법 공장들, 여기에서 나오는 환경오염이 훨씬 더 심각하다. 그리고 기업의 이윤의 명분이 더 거대한 4차 산업의 비즈니스 사업이 바로 미세먼지 공해 사업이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5분 컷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깜빡했네요. 중국의 소각장, 이런 문제들이 훨씬 더 지금의 미세먼지보다 심각한 문제들임을 여러분들이 깨닫고 자각하시기를 바라면서 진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빠이빠이요.